칠십 년간 재위했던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열흘간의 장례식을 끝으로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뉴욕 퀸즈 칼리지 포인트에서 리튬 이온 배터리가 폭발해 여덟 살 소녀가 사망했습니다. 디엔에이 감식 결과로 사십여 년 만에 잡힌 살인 용의자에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선고됐습니다. 십일월 중간선거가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한인 후보들도 본격적인 캠페인에 돌입했습니다. 한인타운 증오범죄에 대처하기 위해 네 개 한인단체가 연합했습니다. 피해 발생 시 정부 기관과 협의해 빠른 대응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영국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열흘간의 장례식을 끝으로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여왕의 장례식 마지막 날을 유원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홀에서 시민들의 참배를 받았던 여왕의 관이 공식적인 장례식을 위해 웨스트민스터 사원으로 이동합니다. 그녀의 결혼식과 여왕 대관식이 열렸던 그곳입니다. 왕실 가족과 전 세계 지도자들이 보는 가운데 엄수된 여왕의 장례식.
As men without hope.
캔터베리 대주교가 설교를 했고 리즈 트러스 영국 총리가 성경을 봉독했습니다.
Is the door to glory.
현지 시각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 영국 전역에서 이 분간의 묵념과 함께 영국 국가가 연주됐습니다. 기마대와 군악대를 앞세운 여왕의 관은 길가에 운집한 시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집무실과도 같은 버킹엄 궁을 지나 하이드파크까지 이 킬로미터를 행진한 뒤 런던과도 작별했습니다. 이어 운구 차량은 다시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 윈저성의 성조지 교회에 도착했고 여왕은 가족들과도 이별했습니다. 장례식 마지막 의식으로 여왕의 통치를 상징했던 왕관과 왕홀 등이 관에서 내려지고 지팡이를 부러뜨려 관에 올림으로써 왕국에 대한 여왕의 복무가 끝났음을 알렸습니다. 십일 일간의 모든 장례 절차를 끝낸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먼저 간 남편 필립 공 곁에 놓임으로써 이제 역사의 인물로 남게 됐습니다. 파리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유원중입니다.
영국 조문 일정을 마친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찾은 것인데 윤 대통령의 뉴욕 방문은 취임 이후 처음입니다.
윤 대통령은 내일 뉴욕 맨해튼 유엔 본부에서 열 번째 순서로 기조연설을 하게 됩니다. 기조연설을 마친 뒤에는 유엔 사무총장과 면담을 갖고 북한 문제와 함께 한 유엔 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 저녁에는 뉴욕 동포들과의 간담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오는 이십일 일에는 한미, 한일 정상 간 양자회담이 예정돼 있는데 한미 정상 간의 만남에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한국 기업의 불이익 문제 등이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십구의 세계적 대유행과 관련해 대유행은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를 겨냥해 개량된 사 차 백신 접종도 시작됐습니다. 보도에 김양순 기자입니다.
미국 씨비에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대유행은 끝났다고 단언했습니다. 코로나로 삼 년 만에 열린 디트로이트 자동차 쇼 행사장을 찾아 현장을 둘러본 뒤에 한 말입니다.
Is the pandemic over?
The pandemic is over. We still have a problem with COVID. We're still doing a lot of work on it. Uh, it's but the pandemic is over. If you notice, no one's wearing masks. Everybody seems to be in pretty good shape.
이는 지난 사월 바이든 행정부의 수석 의학자문인 파우치 박사가 미국은 대유행 단계에서 벗어났다고 말한 이후 대통령이 처음으로 대유행 종식을 언급한 겁니다.
We are certainly right now in this country out of the pandemic phase.
이에 대해 백악관은 대통령의 발언이 바이러스 대응과 관련된 정책 변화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에 선포돼 코로나 검사와 백신 접종, 치료제 제공 등 각종 정책의 기반이 되어온 미국 공중보건 비상사태 역시 계속 유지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오미크론 변이를 겨냥해 개량된 코로나 사 차 백신 접종을 일반인 대상으로 시작했습니다.
These vaccines, first major update since the beginning of the pandemic, um, targeted towards the virus that's out there, and for everybody over the age of twelve, really critical that you go out and get these vaccines.
대유행은 끝났다는 바이든 미 대통령의 발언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선 여전히 하루 평균 오만여 명이 코로나에 감염되고 있고 매일 삼백오십여 명이 코로나로 숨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양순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기 스쿠터에 장착된 배터리가 폭발해 여덟 살 소녀가 숨졌습니다. 케이비티비 박진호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오전 칼리지 포인트 연립주택에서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로 인한 화재가 발생해 팔 세 소녀가 사망하고 연기를 흡입한 십팔 세, 삼십팔 세 남성 두 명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건물 앞에서 시작된 화재가 빠르게 건물 뒤까지 번지면서 많은 연기가 났고 연립주택 주민들은 서둘러 대피했습니다. 뉴욕 소방국은 신고를 받고 화재 장소에 도착해 한 시간 만에 화재를 진압했지만 미처 대피하지 못한 팔 세 소녀 스테파니 빌라 토레스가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연기를 다량 흡입한 토레스의 오빠와 아버지 역시 상태가 심각해 인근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생명을 위협하는 정도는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로 인한 화재가 최근 급증세를 보여 소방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뉴욕 시영 아파트 이스트할렘에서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로 오 세 여아와 삼십육 세 남성이 사망한 바 있으며 해당 사건이 발생하기 이틀 전 브롱스 아파트에서 유사한 화재로 이십칠 세 남성이 사망한 바 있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은 해당 화재 원인으로 모두 전자 스쿠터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을 지목했습니다. 소방국은 올해 발생한 전기 스쿠터 리튬이온 배터리 폭발로 인한 화재가 총 백삼십삼 건으로 전년에 비해 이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히며 전자 스쿠터 충전 및 보관 관련 규정이 강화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리튬이온 배터리를 장착하는 제품이 점점 늘고 있는 만큼 제품들의 배터리 화재 사고에 대비한 기능을 필수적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박진우입니다.
두 명의 여성을 성폭행하고 살해한 장기미제 사건의 용의자에게 종신형이 선고됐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스물한 살의 여성이 성폭행 뒤 살해됩니다. 이어 오 년 뒤인 천구백팔십육 년 스물두 살의 여성이 같은 방식으로 살해됩니다. 동일범의 소행으로 추정됐지만 증거가 부족해 수십 년간 범인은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장기 미제 사건 범인의 꼬리가 잡힌 건 디엔에이 감식 결과였습니다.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에서 피해자의 체내에서 채취한 증거와 일치하는 정보를 찾아낸 것입니다. 용의자는 바로 희끗한 머리의 이 흑인 남성이었습니다. 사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 법의 심판대에 선 피고에게 법원은 오늘 가석방 없는 두 번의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LA 카운티에서 디엔에이 감식 결과로 찾아낸 장기 미제 사건 용의자에 대한 사법 처벌이 이뤄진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And a thirty-five, sir. Do you have your driver's license?
과속으로 경찰에 붙잡힌 운전자, 경관이 면허증을 요구하자 갑자기 차에서 내립니다.
Do you have insurance? Why are you getting out of the car, sir?
남성은 이어 경찰이 앉을 것을 요구하자 격분합니다. 몸싸움이 벌어지고 남성이 힘으로 여성 경관을 밀어붙이는 순간 한 남성이 달려와 제압에 나섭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시민 두 명도 경관을 돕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결국 체포된 올해 예순네 살의 데이비드 쿠백은 과속이 아닌 경관 폭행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야간에 차를 타고 은행 업무를 보는 드라이브 스루 방식의 ATM 기기를 찾은 고객을 노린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 카운티 셰리프국은 어젯밤 여덟 시 삼십 분쯤 웰스파고 세리토스 지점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에이티엠을 이용하는 한 고객에게 권총 강도가 접근해 현금과 귀중품을 빼앗아간 겁니다. 용의자는 범행 후 도보로 현장을 떠났는데 아직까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행 현장이 담긴 씨씨티비를 확보해 도주한 용의자의 신원을 파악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야간 등 인적이 드문 시간 ATM 기기를 이용할 경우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ATM 기기를 이용할 경우 가급적 사람들이 많은 지점 내에 설치된 기기를 이용하고 드라이브스루 에이티엠에 다른 고객이 없다면 방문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권고했습니다. 텍사스에서 온 불법 이민자들을 수용하고 있는 뉴욕 쉘터에서 한 여성 이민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한 여성 망명 이민자가 어제 뉴욕시에 소재한 한 보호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장은 법적인 이유로 사망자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지만 이 비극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야 할 의무가 있음을 상기시켜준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여성의 죽음이 뉴욕시 보호 시스템의 실패를 나타내는 것인지 묻는 기자의 질문에 비극이 일어날 때마다 공무원들의 노력에 실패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지적하며 공무원들과 봉사자들은 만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수용하고 밤을 지새우며 음식을 제공하고 살 길을 찾아주었다며 그들의 실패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실패라고 한다면 적절한 음식과 의료, 생필품 없이 사람들을 며칠 동안 버스에 태워 보내 이런 비인간적인 결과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한 그레그 애벗 주지사가 실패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수천 명의 망명 신청 이민자들에게 정신건강 서비스를 지속해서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친이민 정책에 반발하는 그레그 애벗 텍사스 주지사는 지난 오월부터 뉴욕시에만 약 만 천육백 명의 망명 신청자를 보냈습니다. 이 중 약 칠십삼 퍼센트인 팔천오백여 명이 뉴욕시 보호 시스템에 등록됐습니다. 그러나 뉴욕시는 현재 노숙자와 이민자를 수용할 수 없는 상황에 내몰리며 쉘터를 제공하지 못해 소송전에 직면했습니다.
뉴욕 주 헌법에 노숙자 또는 이민자가 쉘터를 요구할 경우 제공할 의무가 있다고 명시돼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쉼터뿐 아니라 기초생활 물품과 음식, 교육 등도 제공돼야 하는데 모두 과부하된 상태입니다. 지난주 아담스 시장은 뉴욕시의 이민자 수용 가능 인원이 한계에 달했다고 선포했습니다. 뉴욕시는 이미 스물세 개의 비상대피소를 개설했고 이제는 유람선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내년도 사회보장연금의 물가 상승분이 반영돼 월 평균 천칠백이십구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사회보장연금이 팔 점 칠 퍼센트가량 인상될 예정입니다. 당초 예상치인 구 점 육 퍼센트보다는 낮지만 높아진 물가 상승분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사십이 년 만에 최대폭의 인상입니다. 하지만 높아진 연금에도 실생활은 녹록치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은퇴자 개인당 평균 천칠백이십구 달러를 수령할 것으로 보이는데 높아진 물가 인상분을 소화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내년에도 사회보장연금에 의존하는 은퇴자 칠천만 명은 만성생활고에 시달릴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중간선거 본선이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인 후보들은 한인 유권자들의 지지를 호소하며 본격적인 캠페인에 돌입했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십일월 본선에서 미셸 박스틸, 영킴 연방 하원 의원이 재선에 도전합니다. 미셸 박스틸 현 하원 의원은 오렌지 카운티 슈퍼바이저로 활약했던 지역에서 유세하는 만큼 승리를 자신했습니다.
벌써 영 상대로 년에 뛰어서 지고 그 전에 에드 로이스, Congressman 에드 로이스 상대로 두 번 더 뛰어서 세 번째 진 사람인데 이사까지 하면서 이 동네로 와서 이 동네 이슈를 제대로 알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써니박 부에나팍 시장은 현직을 누르고 오렌지 카운티 슈퍼바이저 사지구 예비선거에서 일 위로 본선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지난 유월 예비선거 결과를 보면 한인보다 적었던 베트남 유권자가 더 큰 영향력을 과시한 만큼 한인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항상 유권자 등록을 하거든요. 한국 분들은 유권자 등록을 잘 안 하세요. 그래서 유권자 등록이 굉장히 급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인분들 투표용지 받으셨는데 너무 버리신 분들이 많았어요.
이 밖에 데이비 킴 연방 하원, 진윤 주 상원, 최석호, 유수연 주 하원 후보 등 단독을 제외한 열네 명의 한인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접전이 벌어지는 곳이 많아 주지사나 LA 시장 등 모든 투표에서 한인들의 선택이 당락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인 커뮤니티에서 캐팅, casting vote 역할, swing vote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LA 시장 선거나 중요한 시의원 선거가 한인 투표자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권자 등록 그리고 꼭 투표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치인들은 당선 이후 다음 재선을 위해 투표율이 높은 지역을 더 신경 쓰게 됩니다. KBS America는 한인 사회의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더 많은 한인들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도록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 독려 캠페인 방송을 지난주부터 방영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일입니다.
아시안 증오범죄에 대처하기 위해 한인단체 네 곳이 연합체를 구성했습니다. 정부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조금 더 쉽게 신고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시몬 기자입니다.
스티브 강이라고 합니다.
LA 한인회를 비롯해 케이와이씨씨와 한미연합회 그리고 한미치안협회는 오늘 한인회관에 모여 한인타운의 안전을 위해 해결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LA 한인회는 증오범죄 피해가 생겼을 경우 정부기관과의 소통을 통해 빠른 해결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시안 증오범죄 그리고 인종차별은 우리가 하룻밤에 없앨 수는 없는 거지만 만약에 당했을 경우에 조금 더 쉽게 한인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거를 앞으로 계속 찾겠습니다.
한미연합회는 영어가 어려운 한인들의 신고 또는 대응 부분을 지원함은 물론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대응할 수 있는 매뉴얼을 한국어 책자로 만들어 배포할 계획입니다. 케이와이씨씨는 피해 상황 시 대응할 수 있는 세미나를 계획하고 있으며 한인은행 내부나 마켓 등의 전단지를 배포해 지역 주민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네 개 단체는 또 한인타운 내 사설 경비를 고용하거나 자경단을 꾸려 타운의 치안에 보탬이 될 수 있는 방안도 고려 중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장소에는 한인 단체뿐 아니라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올림픽 경찰서장과 시의원들도 참석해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Very dense. Uh, so we do need your help, and our officers are dedicated to giving the best service they can, and that's why we're here, to provide safety.
갈수록 줄어들지 않는 아시안 증오 범죄는 피해자들의 적극적인 신고도 중요하지만 이를 피할 수 있는 교육도 함께 병행하는 것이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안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시몬입니다.
멕시코에서 규모 칠 점 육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건물 파손이 속출하고 인명피해도 발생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보도에 정지주 기자입니다.
전등은 물론 천장에 매달린 나무들도 크게 흔들립니다. 주차된 차들은 힘없이 앞뒤로 움직입니다. 현지 시각 십구 일 오후 한 시 오 분쯤 멕시코 서부 미초아칸주에서 규모 칠 점 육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한 시간 반 뒤엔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발생하는 등 두 시간 동안 칠십여 차례 여진도 발생했습니다. 강진에 따른 흔들림은 수도 멕시코시티를 비롯해 멕시코 중서부 전역에서 감지됐습니다. 지진이 발생하자 건물 안에 있던 사람들이 놀라 모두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No, pues ya que salimos, este, justo en las escaleras ya fue cuando se empezó a sentir, estamos en el séptimo piso, pues ya.
이번 지진으로 지금까지 콜리마주 만사니오에서 쇼핑센터 울타리가 덮쳐 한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고 멕시코시티에서도 무너진 담장에 시민 한 명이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 병원 건물이 무너지고 사원 벽이 손상되는 등 건물 파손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공교롭게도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 대지진이 발생했던 그날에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지진 당시에는 한국인 한 명을 포함해 백삼십팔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 멕시코시티에선 대지진 참상을 극복하기 위해 매년 지진 대피 훈련도 실시했는데 훈련 한 시간 만에 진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Después de vivir un simulacro, que todo sea falso y vivir un temblor real justo minutos después.
한편 지진 해일 발생 경고도 나왔습니다. 태평양 지진 해일 경보센터는 지진 발생 지역 주변에서 최대 팔십이 센티미터, 인접국 해안에서도 최대 삼십 센티미터 높이의 지진 해일 파도가 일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지주입니다.
국내 공립학교 시설 대다수가 노후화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시설은 오십 년이 넘어 보수에도 어려움까지 겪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토목공학회가 전국 팔만 사천여 개의 공립 초중고등학교의 시설을 점검한 결과 평균 상태가 D 플러스 등급으로 평가됐습니다. 전체 학교의 사십일 퍼센트가 냉난방 장치에 문제가 있었고 오십삼 퍼센트는 건물 노후화 등 전면적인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시의 경우 전체 공립학교의 삼분의 일이 지은 지 오십일 년이 넘었고 열네 개 학교는 에어컨이 없어 실내 온도가 오를 경우 학생들을 집에 보내고 있었습니다. 매사추세츠주 로웰시의 학교들은 천장에서 물이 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학교 시설 보수 예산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공립학교의 예산 부족 액수는 이천십육 년 사백육십억 달러에서 지난해엔 칠백십억 달러로 크게 늘었습니다.
건강보험이 없는 무보험자들이 아직도 팔 퍼센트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연방 센서스국 조사에 따르면 미국 내 무보험자 비율은 팔 퍼센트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이천칠백이십만 명이 보험 없이 불안감 속에서 세월을 보낸 겁니다. 열아홉 살 이하 청소년의 보험 미가입 비율은 오 퍼센트대로 조사됐습니다. 오바마 케어 등 정부가 보조하고 있는 건강보험과 아예 무료로 제공되는 메디케이드 프로그램이 있지만 사용률은 기대치보다 높지 못하다는 결론입니다. 전체 보험가입자 중 민간보험 가입자는 육십육 퍼센트, 메디케이드나 메디케어 등 공공보험 가입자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